학교 폭력자를 대체하는 나인우는 괜찮은 사람인가? 학폭 논란의 중심에 있던 배우 지수. 그는 드라마 달이 뜨는 달에서 퇴출을 당합니다. 제작사는 더욱더 까다롭고 조심스럽게 다시 배우를 찾아야 하는데 배우 나인우가 빠르게 그 배역을 맡게 됩니다. 배우 나인우가 어떤 사람이길래 그렇게 빨리 대체가 되었는지 오늘 나인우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연관 검색어. 나인우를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달이 뜨는 강 나인우 한남 집 이름입니다. 배우 나인우에 관한 것은 아직 별로 없습니다. 구글에서도 마찬가지로 나인우에 대한 것은 나인우 키 정도 볼 수 있습니다. 신상, 본명 나종찬, 이천십구 년 전까지는 나종찬으로 이천십구 년부터는 나인우로 활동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구월생으로 이천이십일 년 기준 스물여덟 살, 키는 백팔십팔 센티미터로 키가 큰 편입니다. 단국대학교 공연영화학부를 나왔습니다. 소속사는 큐브엔터, 조권, 육선재, 임현식이 있습니다. 엠비티아이, 나인우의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제이로 선의의 옹호자입니다. 같은 연예인으로는 차은우, 강한나, 태연, 폴킴 등이 있습니다. 특징을 보자면 보이지 않는 정신세계를 추구한다. 같은 나이에 비해 조숙해 보인다. 조용히 책 보는 것을 좋아한다 등이 있습니다. 데뷔 전 아홉 살부터 열두 살까지 약 삼 년 동안 캐나다 유학생을 합니다. 나인우의 가정은 어느 정도 부유하다고 합니다. 열일곱 살의 길거리 캐스팅으로 제이와이피에서 연습생 생활을 시작합니다. 전 아이돌을 한 번도 꿈꾼 적이 없어요. 오직 배우의 길만 가겠다는 의지로 긴 연습생 시절을 보냅니다. 데뷔. 스크린 데뷔 전부터 공연을 해왔었고 처음 스크린에 데뷔한 것은 영화 스물입니다. 스물에서 동원 역으로 출연했었습니다. 이후 작품들을 보면 짧은 경력에도 주조연을 많이 맡은 것을 볼 수 있어 작품만 잘 만난다면 더 뜰 수 있는 배우입니다. 철인왕후, 나인우의 이름을 많이 알린 작품입니다. 극중 신혜성을 짝사랑하며 섬세한 감정 연기를 보여줍니다. 저는 짝사랑 해본 적이 없어요. 혼자 좋아하다가 결국 다 사귀었어요. 이렇게 자랑을 하듯 짝사랑이 없다고 말하며 연기가 걱정된다고 했지만 잘 해냅니다. 이 드라마를 통해 나인우는 사극, 액션, 로맨스 연기를 해오며 나인우가 연기자로서 얼마나 실력 있는가를 보여주는 드라마였습니다. 달이 뜨는 강. 최근 학폭 논란의 중심인 배우 지수는 드라마 달이 뜨는 강의 주연이었습니다. 하지만 도저히 연예계를 할 수 없을 정도의 심각한 문제여서 제작사에서 배우 지수를 빼고 빠르게 나인우를 섭외합니다. 제작사 측에서도 새로 섭외하기 위해 더욱 까다로운 기준으로 섭외를 결정했을 텐데 나인우를 섭외한 것으로 보아 나인우는 과거의 행실이 어느 정도 인정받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인우는 구 회차부터 온달 역으로 출연합니다. 성격, 저의 입덕 포인트는 한결같음이에요. 누구와는 다르게 완전 평화주의자입니다. 엠비티아이도 보면 선의의 옹호자이듯이 굳이 대립이나 싸움을 하지 않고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성격입니다. 인성 부분에 이야기를 했을 텐데 촬영 스태프들이 나인우의 인성은 좋다고 하는 소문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인격도 정말 중요한 능력이자 실력입니다. 끼, 제이와이피 출신이라 그런지 노래를 굉장히 잘하고 기타도 잘 칩니다. 특히 김경호의 노래를 좋아하며 락 발라드를 잘 부른다고 합니다. 티엠아이, 유튜브를 시켜만 주면 한다고 했습니다. 해보고 싶은 역은 해바라기의 오태식 역. 개띠여서 강아지를 좋아합니다. 해피엔딩보단 새드엔딩이 더 좋습니다. 키 큰데 귀엽다고 합니다. 살 안 찌는 체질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배우 나인우 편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